예, 진님도 감사드리고요. 어, 하우스, 아, 시간, <laughs> 아니, 시, 시간의 금화?
무슨 일이지?
사냥, 테스트, 상자깡, 구독! 자, 지금부터 노부츠나 삼 세트 강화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삼 세트 칠십 트의 마무리하기. 자, 갑니다. 자, 첫 번째. 아, 자, 두 번째. 아, 뭐해? 세 번째. 아, 뭐해?
무슨 일이지?
그렇지. 자, 일 강.
주의를
그렇지. 이 강.
주의를
삼 강. 제발 사 강. 사 강. 제발. 사 강. 야, 아니 사 강에서 무슨 뭐 락이 걸렸나. 이거 사 강을 뭐 쳐다도 못 보네. 이거 삼 강까지는 그냥 가는데. 와, 돈 살살 녹는다. 돈이 살살 녹는다.
주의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진짜 너도 잠깐 들어가 있어봐. 음, 잠깐 들어가 있어봐. 너네 둘 반성하고 있어. 손 들고 있어 가서. 뭐, 뭐 하는 거야 지금 둘이서?
주의를 조심하는 게 좋을 내 도움이 필요한가?
어? 아니 둘이서 이거 삼 강에서 이거 가지를 못하고 앉아있네. <laughs> 너네 짰어? 어, 셋이서 짰어? 어, 내일 나오지 말자 하면서? 아니 <laughs> 얘는 진짜 일 강도 못 간다. 일 강도 모르겠다. 어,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, 어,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를 모르겠네.
무슨 일이지?
음, 일단은 먹어봐. 어, 일단은 뭐 어디까지 하는지 보자고. 어, 어, 악몽의 인장이 벌써 없어. 어, 칠십 트가 끝났네 벌써.
내 도움이 필요한가?
그렇지! 뭐라고요? 아, 아, 재미없네? 재미없네? 강퇴. 가. 재미없으면 가. 아, 오십 개요? 어, 방금, 방금도 오십 개 샀는데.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아유, 아유, 하우스님도, 아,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진님도 감사드리고요. 어, 하우스, 아,
무슨 일이지?
시간? 아니, 시, 시간의 금화? 놀, 놀려? <laughs> 참을 수가 없다. 강태. 음, 이거는 뭐 놀렸다라고 밖에는 뭐 생각이 안 드네. 어, 감사합니다 들어갔는데 나는 여기에 뭔가 어, 낯선 게 있어가지고 난 뭔가 했어 순간. 야, 이거 변화구는 예상도 못했네요 제가. 자, 사 트 남았고요. 백십이 트, 백십삼 트, 백십사 트, 백십육 트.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오! 와, 백십육 트 만에. 진짜 어질어질하다. 어, 어질어질해. 자, 무기, 투구, 갑옷.
않은 전투 한.
자, 번쩍 번쩍. 네, 요거 하나 이제 먹었다. 자, 이제 비용 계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많이 들어간 강화 비용 사십일 점 오억 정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영웅의 금화 제가 오백팔십 개를 썼어요. 오백팔십 개 삼백구십만 원, 이십이 점 육억. 불사조의 깃털이 아홉 개가 있었는데 여덟 개를 썼어요. 어, 십 점 사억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불 대략 한 이백삼십 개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. 일 점 육억. 그 다음에 이제 구슬조화 요것도 제가 아마 한 이백삼십 개 정도 쓴 걸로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개당 한 육백오십만 원이라고 치면 십사 점 구. 속성가루, 어, 속성가루가 한 삼십 개 쓴 것 같은데? 어, 삼십 개에 팔백만 원, 어, 이 점 사억. 그 다음에 악몽인장 백십육 개, 개당 백팔십, 이 점 팔, 이 점 영팔억. 불의 인장 자, 한 백 개 정도 썼어요. 백 개 정도. 어, 이거 말고는 이제 들어가는 재료가 없어서 다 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다 더하면 삼 세트 강화 비용만 토탈 구십팔 점 오삼억, 그냥 줄여서 구십구억 이라고 보시면 <laughs> 구십구억이 들었네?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제작 비용이 있었죠. 예, 원재료 삼 세트, 어, 그 전 영상에 나왔던 거. 그게 얼마였습니까? 칠십오억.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해요. 그러면 저는 노부 오 강 삼 세트 만드는데 얼마 들었습니까? 백칠십사억. <laughs> 백칠십사억을 썼어. 음, 이틀 동안.
Walk into a smoke-filled room, no one could keep their eyes on you. Every little dream come true. Oh, could you be?